27번 풀어볼게. 지금 기역, 니은, 디귿 중 옳은 거 한번 풀어보자. 1번 먼저 기역부터. 지금 사인 제곱 2도와 요거 우리가 했듯이 88도랑 짝이 되지? 이렇게 사인 제곱 2도 플러스 사인 90도 마이너스 2도의 제곱이고, 그치? 그리고 우리가 했듯이 여기가 2도면 90도 마이너스 2도는 이렇게 각이 같고 y는 x 대칭이니까 x, y가 y, x니까 함수값이 변하지? 그러니까 다시 쓰면 사인 제곱 2도는 코사인 제곱 2도가 되고 이거는 1이지. 그치? 그러면 2랑 88, 그 다음에 4랑 86 이렇게 짝이 쭉쭉 가겠지. 그러면 2에서 88개는 44개, 짝은 22개니까 1이 22개 있다는 뜻이고, 그치? 90도는 혼자겠지. 22 플러스 사인 90도가 1이잖아. 그거의 제곱이니까 1. 그래서 답은 23이 될 거고, 간단하게. 그 다음에 니은은 코사인이야. 코사인. 코사인 제곱 1도. 여기서는 짝수도였었는데 여기서는 1도부터 90도까지 쭉 가네. 제곱 2도부터 코사인 제곱 90도까지. 이게 45라고 했거든. 한번 봐볼게. 먼저 1도랑 89도랑 짝이 되겠지? 즉 코사인 제곱 1도. 그 다음에 89도는 코사인 90도 마이너스 1도니까 그거의 제곱이니까 90도 사인 함수로 바뀌고, 제곱한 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는 중요하지 않을 거고, 그러면은 코사인 제곱 1도 플러스 사인 제곱 1도니까 1이지? 이게 1, 89, 2, 88 이렇게 가서 90 빼면 일단 90 빼면 쭉 가다가 45에서 44는 46이랑 짝이 될 거고 45는 혼자지. 지금 여기서 45와 총 1부터 90까지인데 45도와 90도가 짝이 없지. 찾아낼 수 있고, 그러면은 89까지 90에서 2 빼면 88이니까 총 44쌍이 나올 거고, 그치? 그러면은 그게 각각 1이니까 44. 그 다음에 코사인 90도는 0이지? 그 다음에 코사인 45도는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1이고 제곱이니까 2분의 1이지. 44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2분의 89가 되겠지? 근데 여기서는 45라고 했기 때문에 틀렸고, 니은은 틀렸고, 디귿은 여기는 탄젠트네. 탄젠트 1도부터 곱하기로 가네. 여기는 1, 2, 3, 4, 5, 6, 7, 8 탄젠트 89도까지 총 89개네. 여기서도 짝이 1하고 89. 탄젠트 1도 곱하기 탄젠트 90도 마이너스 1도니까 얘는 탄젠트 1도분의 1이겠지. 약분되면서 1이 되지. 1, 2, 88, 3, 87 이렇게 쭉쭉쭉쭉 가지. 그리고 45도, 46, 아니 44, 46이 짝이 되고 45는 딸랑 혼자 남겠지. 다 1이고 탄젠트 45도는 또한 1이지. 그치? 얘는 다 1이니까 1 곱해서. 그래서 디귿은 1이네. 그치? 지금 보기에서도 1이라고 했거든. 참. 그러면 기역, 디귿이 참이 되겠지?